겨울 추위를 이겨라! 아우토반 매직 밴드 이중 본딩 바지. 첫째, 차원이 다른 보온 효과. 이중 본딩. 기모 원단과 실핏 원단의 만남. 두 가지 원단 밀착. 슬림하게 이중 본딩. 살 닿는 내부 모두 따뜻한 보온성. 기모의 격이 다른 소프트한 터치감. 피부에 닿는 감촉 보들보들 따뜻. 빛도 투과되지 않는 쫀쫀한 이중 본딩에 따라오기 힘든 따뜻함. 그럼에도 두껍고 답답한 내복과 달리 압축 본딩이라 슬림하고 가볍게. 둘째, 배가 편한 신기한 매직 밴드. 배가 불편하면 하루가 불편하다. 이제 허리 속에 쏙 3.5cm 늘어나고 줄어드는 시크릿 매직 밴드. 배부를 땐 늘어나고 배 들어가면 조여들어 벨트 풀고 조일 필요 없이 편하게. 스타일은 살리고 배는 편안하고. 셋째, 늘씬한 디자인, 탁월한 신축성. 입체 패턴 디자인에 놀라운 신축성. 스판텍스 함유를 높여 활동성도 good. 무릎이 나오지 않는 처짐 없는 탄탄 원단. UV 차단 기능성까지. 발수 처리로 물을 튕겨내니까 눈 피해 더럽혀질 염려 NO! 캐주얼에도 정장에도 레저 스포츠에도 늘씬하고 키 커 보이는 트렌디함까지.